무슨 과자예요?
이 눈물 젖은 과자다, 나 진짜.
떨어져.
<laughs> 아! 오빠야 또 간다. 오빠 맨날 어딜 그렇게 가? 추운 날씨에 영하 십이 도라는데.
다녀오리다. 꼬니 집 지켜야 돼. 꼬니 믿고 나 다녀온다잉. 딸기. 갈게요.
어. 춥다고 어제 오늘 안 나갔더니 꼬니
오늘은 더 추워.
오늘 진짜 더 춥다. 아유, 이 추운 날이 오빠야 너. 오빠야가 진짜 너무 춥겠다. 꼬니 들어가. 춥다. 들어가. 어 그래. <laughs> 춥다고.
꼬니 뒤도 안 돌아보고 들어가면 좀 서운한데.
이거 무슨 과자인지 아나?
무슨 과자예요?
이 눈물 젖은 과자다 나 진짜. 엄마 역류성 식도염 걸려서 계속 약 먹고 있으니까 어?
음.
형이 어제 용산역에서 이걸 사갖고 이까지 온 거래. <laughs> 꺼니까 아니야. 꺼, 꺼라. 어이? <laughs> 뭐해? 뭔 소리 들은 거야? 에? 왜? 문 열어보라고? 뭐 못 들어. 엥? 아무것도 없는데? 꺼나, 밖에 추우니까 너 각오해야 돼. 응? 얼마나 추운지 몰라. 아이차. 아, 너무 춥다.
추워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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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도 안 부어, 안 맡고. 아, 왜? 아, 엄마 이거 버리라고. 알았어, 기다려. 우리 꼬니는 꼭 똥봉지 버리도록 기다려줘요. 밥. 밥 줄게. 다 잔다. 다 자는데 우리 꼬니만 기다리고 있었지.
생생내네 꼬니.
<laughs> 많았지 그래.
떨어져. 뭐가 약간 파트가 바뀌어가지고 고정이 아니었어.
응.
그래서 모두 다 끝났을 때는 열 시?
어디서 했나? 안에서 했나? 밖에서 했나?
한 야외엔 알바생 없던데.
잠깐만. 안에는 뭐야?
이러기가, 응?